오늘 시편 137편을 읽었습니다. 시편 147편 읽으면 이제 포로로 잡혀갔을 때에 쓴 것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70년 정도 포로 생활을 한 것으로 봅니다. 근데 기준이 처음에 포로로 잡혀갔을 때인가 아니면 완전히 망했을 때인가, 시드기야가 완전히 죽었을 때인가 여러 가지 기준이 있을 수 있어요. 있을 수 있는데 포로로 갔다가 돌아온 기간을 이렇게 계산하면 포로를 기준으로 생각하면은 기간이 많이 길어져요. 70년이 아닙니다. 그런데 예레미야에 보면 70년이라고 딱 적어놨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죠. 이 왜 70년일까? 이제 따져보면 성전이 파괴된 날부터 돌아와서 성전을 딱 건축한 날 있죠. 그 기간이 한 70년쯤 됩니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왜 이걸 말하느냐면 오늘 나오는 이 시온을 기억한다. 그죠? 시온의 노래 그리고 예루살렘, 이건 전부 다 뭘 말하냐면 성전을 말하는 거예요. 성전산을 보고 말하는 거지, 아, 나 예루살렘 내 고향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그런 성전에 대한 그런 갈망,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하는 것에 대한, 그래서 참 그런 두려움과 그런 고통과 그런 절망을 지금 표현하고 있는 건데요. 1절에 보시면 우리가 바빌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다. 자, 여러 강변이란 말이 있죠. 이게 무슨 말일까요? 강이면 강이지 왜 여러 강변일까? 뭐 들어보셨을까요? 티그리스 강, 뭐 유프라테스 이런 강 들어보셨을 텐데, 이 시편 137편을 지은 사람들은요, 출애굽 몇 세대일까요? 뭐 계산이 안 됩니다. 중요한 건 이집트 조상들은 이집트에 살아봤잖아요. 근데 여기 나오는 사람들은 대부분 어디 살았냐면 이스라엘 가나안 땅에 산 거예요. 그런데 잡혀간 바벨론 땅은요, 듣도 보도 못한 땅인 거예요. 완전히 다른 자연 환경인데 특징이 뭐냐? 운하가 많아요. 큰 강이 있고 그걸 운하로 치밀하게 연결해서 물에 의해서 이렇게 모든 환경들이 만들어진 도시예요. 그 당시는 최첨단 도시인 거죠. 이렇게 비유할 수 있겠습니다. 가나안 땅에서 바벨론 땅으로 잡혀갔다. 그러면 우리나라 시골에 있다가 갑자기 뉴욕 땅에 내린 거와 똑같은 겁니다. 그 정도로 차이가 났을 겁니다. 그래서 이 역사를 보면요, 잡혀가서 보니까 이건 너무 대단한 나라인 거예요. 거기에서 이 사람들이 1년, 2년, 10년, 20년 지나면서 뭘 배웠느냐? 그럼 당연히 그 나라 문물을 배우겠죠. 그러니까 그때 배웠던 언어가 뭐냐면 그게 아람어의 원조예요.
예수님 오셨을 때 그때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람어를 쓰고 있었어요. 아랍이 아니고 아람어를 썼거든요. 거기에 출발이 이제 그쪽에서 온 거죠. 그만큼 이 바빌론의 영향이 크고, 그래서 우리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그 70년 동안의 세월 동안 물어봤을 거라는 거죠. 우리가 왜 망했나? 우리 조상들이 왜 이런 실수했을까? 그래서 다시는 그런 과거를 반복하지 않기 위하여 고민하다가 만들어진 결과물이 뭐냐? 역사서인 거예요. 모세부터 시작해서 열왕기 상하까지 계속 기록해서, 왜냐하면 문물이 있으니까, 그죠? 그때 글자도 있고 막 엄청난 그런 문화적 발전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때 그 사이에서 편성을 해가지고요, 그걸 딱 기록을 남긴 거예요. 그러니까 노래로 불리고 이런 식으로는 안 된다 이거지. 그래서 글로 적으면서 다시 그 부분을 이제 철저하게 되새김질하면서 기록된 게 우리 가지고 있는 이 구약 성경이고, 그리고 시편도 마찬가지. 그때 그들이 그들 생활 속에서 계속해 노래 부르며 찬양하며 하나님을 기억하는 가운데 살아남은 전해지는 시인 것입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 강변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다. 2절 그들 그 중에 버드나무에 우리가 우리의 수금을 걸었다. 자, 버드나무 혹시 기억나시죠? 포플라, 이게 아주 키 큰 나무, 종류도 엄청 많은데요. 이 광경을 생각해 보세요. 본 적이 없는 이런 평지에 운하가 엄청나게 있고 사람들이 수십만 명이 살아가죠. 그러면서 버드나무가 키 큰 나무가 강변에 빽빽하게 있는 거예요. 완전히 낯선 환경에서 그래서 수금을 딱 걸었어요. 자, 수금을 걸었다 이 말을 우리는 수금이 뭔지 잘 몰라요. 그러니까 걸었구나 생각하는데, 수금은 우리가 흔히 하듯이 어디 길 가다가 야, 요 경치 좋네, 앉아봐라, 기타 꺼내봐, 노래 한번 부르자. 아닙니다. 이 수금은요, 하나님을 찬양할 때 쓰는 거예요. 함부로 꺼내가 부르는 게 아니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라는 명령에 순종할 때에 그리고 예배할 때 사용하는 것이 수금이에요. 그러니까 완전히 모든 걸 다 빼앗기고 맨몸으로 이제 가나안 땅에서 예루살렘에서 끌려 나올 때에 가지고 나온 거예요. 아니면 또 만들었을 수도 있겠는데 아마 들고 나온 것을 봅니다. 이렇게 숨겨서 들고 나왔을 수 보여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처절한 거예요. 그런데 3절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우리를 사로잡은 자가 거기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한다. 기쁨을 청한다. 자기들을 위하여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라 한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은 찬양할 악기를 더 가지고 그 수금을 이렇게 뭐 땅바닥에 처박을 수 없으니까 걸어놨더니 하는 말이 그 악기네?
노래 한번 불러봐. 이게 좋은 말이에요? 아니죠. 엄청나게 모욕적인 거예요. 그래서 하는 말이 그 노래가 좀 신나게 한번 해봐라. 기쁨을 청하고 이 말이잖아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시온의 노래 중, 시온이 뭐예요? 예루살렘을 뜻하는 게 아니라 예루살렘의 성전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예배할 때 했던 그 노래, 너희들의 그 신했던 그 노래 있잖아. 한번 불러봐. 아, 엄청 모욕적인 거예요. 그래서 4절에 말하잖아요. 우리가 이방 땅에서 어찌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까? 그냥 가나안 땅에서 부르는 여기서 못 부르겠다 이 말이 아니고요. 이 수금을 들고 찬양하는 부분들은 성전에서 거룩한 곳에서 한 거예요. 그런데 정결하지 않는 이방 땅에서 할 수. 이 말은 반대로 말하면 성전에서 사용하는 악기를 내가 어떻게 정결하지 않은 땅에서 할 수 있겠느냐. 상당히 뼈아픈 그런 광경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5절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잊을진대 내 오른손이 그의 재주를 잊을지로다. 내가 예루살렘을 기억하지 아니하거나 내가 가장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즐거워하지 아니할진대 내 혀가 내 입 천장에 붙을지로다. 한마디로 말하면 예루살렘과 성전을 향한 사랑을 표현하는 겁니다. 그렇죠? 예루살렘을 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잊을 수 없기 때문에 내가 만일 너를 잊어버린다면 내 오른손이 수금을 찬양하는, 수금을 사용하는 그 악기 연주하는 재능을 잊어버리겠다. 이 정도로 표현하는 거죠. 그리고 7절 여호와여 예루살렘이 멸망하던 날을 기억하시고 에돔 자손을 치소서. 딱 정확하게 적혀있죠. 에돔 자손을 쳐달라. 그들의 말이 헐어버리라 헐어버리라 그 기초까지 헐어버리라. 여러분 세상에 가장 재밌는 구경이 뭐죠? 가장 재밌는 구경, 강 건너 불구경입니다. 보신 적 있습니까? 저는 어릴 때 강은 아닌데 불난 걸 본 적이 있습니다. 서면 로타리에 있었던 그 큰 화재를 본 적이 있는데요. 남의 집이 불타는 것도 강 건너에 불타는 건 재밌습니다. 왜? 강이 있으니까 뜨거운 게 저한테는 안 오거든요. 그러니까 보면서 야, 잘 탄다. 근데 이게 에돔 자손이 예루살렘이 망하는 걸 보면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기억해달라고, 쳐달라고 하는 거죠. 왜? 오른쪽에 씁시다. 오바댜 1장. 1장밖에 없죠. 오바댜 1장 11절 14절 보면 이 내용이 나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내가 내 형제 야곱에게 행한 포악으로 말미암아 부끄러움을 당하고 영원히 멸절되리라. 포악이라고 분명히 말해요. 말하고 11절에 말하기를 네가 멀리 섰던 날 곧 이방인이 그의 재물을 빼앗아가며 외국인이 그의 성문에 들어가서 예루살렘을 얻기 위하여 제비 뽑던 날에. 왜 제비를 뽑아요? <coughs> 물건 들고 나오잖아요. 약탈할 때 너도 그들 중에 한 사람 같았다. 같이 앉아가지고 재물을 제비를 뽑는 훔쳐가는 거죠. 그리고 12절 네가 형제의 날 곧 그 재앙의 날에 방관할 것이 해서는 안 될 것이었다. 유다 자손이 패망하는 날에 기뻐해서는 안 되며 그 고난의 날에 네가 입을 크게 벌릴 것이 아니었고 내 백성이 환난을 당하는 날에 네가 그 성문에 들어가지 않았어야 했으며 환난을 당하는 날에 네가 그 고난을 방관하지 않았어야 했으며 환난을 당하는 날에 네가 그 재물에 손을 대지 말았어야 했고 네 거리, 그러니까 사거리에 서서 그 도망하는 자들을 막지 않았어야 했다. 도망하는 자가 누구예요? 도망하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잖아요. 남유다 백성들이 도망을 가는데 사거리에서 무슨 말이에요? 그 딱 길을 준 데 서가지고요. 다리를 딱 거둔 거예요. 못 도망가게. 잡아가 넘긴 거예요. 기가 막힌 일이죠. 형제 민족이잖아요. 형제 민족. 마지막으로 고난의 날에 그 남은 자를 원수에게 넘기지 말았어야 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뼈가 아프겠어요. 이집트에서 나와서 에돔을 거쳐가지고요. 가나안 땅에 들어간 지 900년이 넘어요. 같이 산 지 900년이 넘는다니까요. 얼마나 오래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같이 살던 민족이, 족속이 정말 무시무시한 일들을 행한 거죠. 하나님께서 이런 부분을 충분히 이제 기억하시고 그들을 이제 그를 갚아주시는 부분이 나와요. 나오고 그 다음에 8절 멸망할 딸 바벨론아 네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네게 갚아주는 자가 복이 있으리로다. 내 어린 것들을 바위에 메어치는 자는 복이 있으리로다. 자, 멸망할 딸 바벨론, 이 말은요, 그냥 바벨론 미워 이런 말이 아니에요. 이건 근거가 있는 거예요. 이사야나 예레미야나 읽어보면 아주 길게 기록되어 있어요. 아주 자세하게. 자, 에돔과 이 바벨론을 하나님께서 치어달라. 실제로 하나님께서 바벨론도 심판하셨고 그리고 에돔도 심판하셨어요. 또 에스겔에 가면 이집트까지도요. 이제 이렇게 심판하신 장면이 나와요. 그래서 너는 완전히 가난해야 될 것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정확하게 지금 이집트가 아주 가난하거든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부분들은 취소되는 적이 거의 없어요. 제가 보기에는 100% 그대로 성취돼요. 그래서 이집트, 에돔, 바벨론까지 다. 자, 그런데 신명기 32장에 가면요. 우리가 읽었던 신명기에 보면 혹시 내가 하나님의 원수를 자극하여 그들의 원수가 잘못 생각할까 걱정했다. 뭘 잘못 생각했느냐? 원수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수단이 높으며 여호와가 이 모든 것을 행함이 아니라 할까 함이라. 이런 부분이 있어요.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이 지금 이스라엘을 심판하시잖아요. 하나님이 지금 하는 거예요. 몽둥이로 불리는 바벨론을 들어서 하고 있는데, 근데 그 틈에 뭘 한다는 거야, 자기들이. 이방 족속들이 자신들이 강한 줄 착각한다. 자기들의 힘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멸망시킨 것으로 착각하지 마. 하나님 내가 패배한 게 아니야. 그러니까 그 와중에 하나님 심판하고 있는데 쉽게 말하면 바벨론이나 에돔이 까불고 있는 거야. 박살내버려. 그 말이에요. 그게 이제 이사야나 예레미야나 다 나와요. 나오고 마지막으로 9절에 내 어린 것들을 바위에 메어치는 자는 복이 있다. 자, 이건 참 무서운 말이죠. 메어치는 자. 애가 어린애기 그냥 시끄러우니까 달랑 들어가지고 그냥 돌에 딱 때려본다는 거예요. 야, 이게 얼마나 잔인합니까? 근데 이 부분도 이사야에 나와요. 너희들이 그렇게 당할 거야. 근데 이것은 당시에 전쟁의 그런 관습이었다고 합니다. 애들 데려가보다 시끄럽기도 하고 처리 힘드니까 그런 식으로 다 죽여버리면 가버린 거예요. 그런 식의 일들. 그러니까 결국 이스라엘도 아마 이렇게 그대로 당했다라고 보는 게 맞는 거예요. 전쟁만 일어나면 나라가 완전히 거들이 날 때는 이제 쓸만한 자만 끌고 가거든요. 가는데 귀찮고 뭐 돈 들고 아니면 뭐 자기 앞가림 못하면 그냥 죽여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 당시에 그런 전쟁의 관습을 봐서는 이스라엘도 당한 그대로 바벨론에게 갚아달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해달라고 이제 기도 예배를 하고 있는 거죠. 제가 어제 이런 말씀 드렸죠. 과거를 기억하지 않으면 그 과거를 그대로 반복한다. 그죠? 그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시편의 기록이 왜 남았느냐? 우리가 왜 망했느냐를 고민하고 왜 우리가 이렇게 됐느냐를 고민했기 때문에 만들어진 것이 구약성경의 역사서라는 거예요. 이게 참 중요한 거예요. 그죠? 그럼 우리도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를 읽어보면서 뭘 생각해야 되죠? 기도 제목을 이렇게 씁시다. 한국교회가 실패한 이스라엘의 역사를 반복하지 않기 원합니다. 한국교회가 실패한 이스라엘의 역사를 반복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깨어있는 한 사람의 성도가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깨어있는 한 사람의 성도가 되겠습니다. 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권사님도 보면 이제 그 가끔씩 이제 틈을 내서 이제 녹음된 걸 계속 들어보시잖아요. 근데 이게 한 번 더 듣는 거하고 완전 또 틀리거든요. 잘 모르고 넘어가요. 그죠? 근데 그게 하루에 한 번이라도 꾸준하게 하나씩 하나씩 읽어서 알아가는 이런 과정이 없으면요. 권사님들 학교를 다닐 거 어떻게 할 거예요? 아니면 책을 사서 볼래요?
그거는 거짓말이 있을 수가 안 돼요. 그거는요. 생활에서 안 되는 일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 말씀 알고 과거를 어떻게 이해하며 그 잘못 어떻게 반복하지 않을 수 있냐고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에, 특히 하나님을 믿는 신앙생활에 절대적인 거는요, 말씀을 알아가는 방법밖에 없어요. 다른 건 아무런 소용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실패 역사를 보면 결국은 신명기의 그 조약의 내용을 잃어버린 거예요. 잊어버린 거죠. 이런 꼭 기억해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를 우리가 반복하지 않아야 되겠다. 당연히 기도할 수 있겠고요. 다음에 우리 교회가 공의 방주가 될 수 있도록 또 재개발을 위해서, 코로나19 극복을 위해서 오는 7월 4일 토요일 날 교사 강습회가 있어요. 코로나 때문에 걱정이 좀 됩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잘 마칠 수 있도록 꼭 기도 부탁을 드리고요. 선교지를 위해서, 이 나라를 위해서, 또 성도의 생업을 위해서 꼭 기도하시고 오늘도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